자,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 광고대행사, 마케팅 에이전시 불편한 진실 세 번째 시간으로 대부분의 기업의 방향성을 좌지우지하는 이 오너 마인드, 대표나 임원의 마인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나는 지금까지 5개, 한 6개 정도 이제 회사를 몸 담았었고, 거기서 이제 여러 가지 역할, 뭐 특히 중간 관리자와 참모 역할을 수행을 많이 했어. 바로 대표의 밑에서 기업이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성이나 조직 문화에 대해서 나름대로의 많은 의견을 제시하고 또 들었단 말이에요. 시간이 오래 지나도 성장을 못하고 계속 침체되고 사람들이 떠나고 이런 회사들의 특징은 오너들이 약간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데, 어떤 기업, 이 법인이라는 걸 가지고 경영한다라는 생각보다는 사람을 가지고 장사한다, 약간 동네 구멍가게 마인드가 좀 있어요. 그래서 정말 이제 기업을 경영한다라는 거는 개개인의 어떤 인재를 계속 육성을 하고 그로 인해서 조직 자체도 성장을 하고 약간 이런 좀 생물과 같은 마인드를 좀 가진 게 아니라, 자기 입장에서는 뭐랄까 그냥 뭐 돌리는 거 오토? 약간 이런 느낌을 좀 가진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 생각보다. 그래서 경영자적 마인드가 아니라 이 장사치 마인드를 가진 어떤 기업 오너의 특징 4가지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자, 첫 번째 특징은 사람한테 투자를 절대 안 한다. 첫 번째 특징은 사람한테 투자를 절대 안 한다. 여러분도 회사 다니면서 다 경험을 해봤을 거야. 우리 회사는 경력직은 절대 안 뽑아. 항상 신입만 뽑아. 누가 봐도 허리가 부족하고 경력직을 뽑아야 되는 현재 상황인데 계속 신입만 뽑아서 키워서 올린다는 거야. 뭐 그들의 논리는 이래. 신입을 뽑아서 키워야 어떤 우리 회사의 어떤 정체성의 경쟁력이 발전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근데 사실은 그거 아니야. 경력직이 새로 들어와 가지고 그 사람을 다시 우리 사람으로 길들이고 안착되는 시간까지 기회비용이 있단 말이야. 근데 그것보다 인턴이나 신입을 새로 뽑아서 말 잘 듣는 애들, 진짜로 싸고 말 잘 듣는 애들 가르쳐가지고 쓰는 게 더 인건비적으로 싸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어떤 회사는 계속 대리급이 퇴사를 해. 계속 중간급이 나간단 말이야. 그러면 중간급에서 나간다는 건 그 회사에 더 이상 성장 모멘텀이 없다는 얘기거든. 근데 그러면 중간급을 뽑은 게 아니라 신입으로 뽑아. 아니 뭐 퇴사하면 또 그냥 신입 뽑지 뭐. 사람이 올리면 어차피 뭐 100명씩 들어오는데 그냥 걔들 쓰시면 되지 않나, 이런 마인드인 거야. 경력직에 대해서 되게 보수적이고 채용도 잘 안 하고 이 교육도 사실은 잘 이루어지지가 않는다는 거야. 이런 회사에서의 경력직의 의미는 뭐냐면, 일단 가르쳐서 얘가 어느 정도 회사를 돌아가게끔 일을 해. 그러면 그냥 그게 경력직의 어떤 역할을 완수를 하는 거라고 생각한다고. 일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때? 나는 회사에 들어와서 꾸준히 계속해서 성장하길 원해. 더 큰 롤을 가지길 원해. 더 큰 역할을, 책임을 가지길 원한다고. 근데 이 장사하는 이 오너 마인드들에서는 이 사람들이 그냥 회사를 적당히 이상 없이 돌려놓기만 하면은 역할이 끝난 거야. 그래서 더 이상의 투자는 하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있는 회사에서 너무 편하다 지금, 너무 챌린지가 없다라고 하면 사실 그것도 좀 의심을 해봐야 되는 요소라고 할 수가 있어. 자, 두 번째는 돈을 벌어도 인색하다. 그래서 우리 회사가 누가 봐도 올해 매출이 작년에 비해서 막 30% 뛰었어. 매출이 굉장히 증가를 했단 말이야. 복지나 연봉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변하는 게 없어. 변하는. 솔직히 직장인들이 자기 성과를 가장 명확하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건 1년에 한 번 있는 연봉협상 시기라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그 연봉협상 시기마저도 또 막 무슨 막 회사가 요즘 어려운 경제가 뭐 세계 대공황이니 막 이런 얘기까지 또 나온다는 거지. 그래서 결국에는 많이 못 해주겠다 이렇게 인색하게 나온다. 그거 자체가 뭐다? 재투자의 비용을 사용을 하질 않는다. 마케팅 에이전시와 같이 맨파워 중심으로 돌아가는 집단은 사람에 대한 어떤 투자나 그런 생각 자체가 없지. 그냥 오로지 이윤에 대해서 집중이 되기 때문에 재투자를 안 한다는 게 두 번째 특징이다. 세 번째, 욕심이 없다. 여기에서 약간 고개를 갸우뚱할 수도 있어. 아니, 아까 장사치 마인드는 욕심이 되게 많다고 했는데 뭐가 욕심이 없는 거냐? 돈에 대한 욕심은 되게 많아. 근데 뭐냐면 기업의 성장에 대한 욕심이 없다 그래. 나는 그거야말로 진짜 위험한 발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우리가 법인이라는 걸 설립을 하게 되면은 매년 인건비랑 물가가 계속 올라. 그치? 그럼 올해랑 내년에 똑같은 매출을 해도 내년에는 더 퇴보하는 개념이 된 거거든. 구성원한테 돌아가는 몫과 이윤도 적어지는 거야. 욕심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 난 이거 되게 잘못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 욕심이 자기는 별로 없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이 2번하고 1번하고 다 연결이 돼 있어. 사람한테 재투자도 잘 안 하고 돈을 벌어도 잘 쓰지도 않아. 근시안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보여질 확률이 더 높다라는 거지. 네 번째 특징은 위기 때 딴짓을 해 자꾸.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이거 근데 아마 기업의 상황이 좋지 않은 곳에 근무하신 분들 한 번쯤 경험을 해봤을 수도 있어. 내가 첫 회사 때 회사가 진짜 어려워진 적이 있어. 그러니까 약간 회사 경영자분한테 반목이 일어나서 회사 구성원 절반이 퇴사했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분위기를 쇄신하겠다고 책상을 막 사, 의자를 막 새로 사. 사람은 절반을 줄었는데 갑자기 막 전화기를 바꿔, 장비를 바꾸는 거야. 그리고 어떤 회사에서는 신사업을 시작해. 갑자기 무슨 여행 무슨 포털을 만들지. 갑자기 뭐 여행 티켓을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신사업을 시작하고 뭐 나보고 그 신사업을 맡으라는 거야. 약간 그런 식이라는 거지. 전혀 위기 때 그 위기를 정면으로 바라보고 지금 뭐 광고 운영 파트에서 매출이 줄었어. 그러면 여기에 대한 경쟁력을 개선시킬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예 다른 곳에서 이게 뭐 출구 전략인지 도망인지 모르겠는데 그런 쪽에서 답을 찾는다는 거지. 근데 이게 한두 개 회사에서 겪어본 게 아니야. 항상 흥했던 시기도 있고 몰락했던 시기도 있었는데 이 몰락했던 시기에는 대부분 좀 딴짓을 하면서 좀 위기를 돌파하려는 좀 경향을 보이더라. 근데 그런 회사는 결국에 좀 잘 안 되더라. 안타깝게도 이런 지점이 좀 있었고, 기업을 경영한다라는 거는 큰 일이라고 생각을 해. 여러 사람의 커리어와 미래가 달려있는 거거든. 에코마케팅이라는 기업 있지. 에코마케팅 기업의 김철홍 대표님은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 노동을 착취하는 거는 범죄이지만 기회를 박탈하는 거는 죄악이다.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거든. 워딩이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그 말인즉슨 뭐냐면 뭐 야근을 시키고 주말 근무를 시키고 사실 이렇게 시간을 뭔가 빼앗는 거는 그것도 자체도 물론 잘못된 거지만 미래에 다가올 그런 잠재적인 기회조차 박탈하고 커리어에 대한 가능성을 낮추는 거는 굉장히 더 큰 잘못이라는 거지. 뭐 단순히 이 기업이라는 큰 배가 침몰하지 않고 잘 나아가느냐 사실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구성원들은 사실 뭘 얻을 수 있고 그 오너의 어떤 면모를 보고 따라갈 수 있고. 그래서 나는 초년생 때 내가 섬겨야 될 리더는 뭐 나보다 일적으로 뛰어나고 뭐 일을 잘하고 약간 이런 리더였다고 하면은 10년이 지난 지금 내가 바라보는 리더의 모습은 내가 정말 존경할 수 있는 사람인가? 라는 관점이 좀 더 큰 것 같아. 그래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새로운 취업이나 이직을 할 때 기업의 오너와 인터뷰할 기회가 생긴다면 정말 그 오너가 생각하는 방향성이나 비전 자체가 큰 하나의 기업을 경영하는 사람의 어떤 생각인지 반드시 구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오늘은 마케팅 에이전시, 광고 대행사의 불편한 진실 세 번째 시간으로 대부분의 중소형 대행사에 해당하는 이 오너 마인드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함께 살펴봤어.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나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